반갑습니다. 오늘은 텃밭을 하시는 분들에게 밭을 갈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보통 밭을 가꾸면 작물을 심을 때마다 땅을 갈아서 심는데요. 그런 것들이 일반적인 상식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땅을 가는 그 순간부터 우리가 옷을 입을 때 첫 단추를 잘못 끼우면은 계속 끝까지 잘못 끼듯이 땅을 갈면은 문제가 시작된다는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땅을 가는 이유는 흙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단순히 생각해 보면은 땅을 갈면은 흙이 부드러워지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오히려 그것이 반대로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지고 굳어지는 것들을 제가 간단한 예를 들어서 확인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쌀이 있는데요. 여기 쌀을 보면은 갈기 전에는 이 입자 사이사이에 공간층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공간층이 많이 있는 것을 이렇게 분쇄기에 놓고 갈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입자가 굉장히 작아지면서 공간이 거의 없어지지 않았습니까? 여기 보시면은 쌀 갈지 않은 통에는 이 공간이 여기저기 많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쌀을 간 데는 공간층이 거의 없어지고요. 이것을 땅이라고 가정한 상태에서 여기다가 똑같이 물을 부어 본다면 어떻게 될까요? 쌀을 안 간 데는 물 빠짐이 좋을 것이고, 쌀을 간 데는 물을 먹는 순간부터 뭉쳐지면서 물 빠짐이 나빠지기 시작하겠죠. 자, 이렇게 땅을 갈면 부드러워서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지만 막상 비가 오기 시작하면은 좋아지지 않고 오히려 더욱더 땅을 굳게 만들면서 더욱 나빠지게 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런 상태에서 만약에 여기다가 작물을 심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뻔한 게 아니겠습니까? 여기 흙 사이의 공간이 거의 없어졌기 때문에 식물이 뿌리를 내린데 마음껏 내리지 못하고 너무 힘겹게 내리게 되면서 성장에 장애가 좀 올 가능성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은 자연적인 상태에서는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여기 마을 옆산에 와 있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큰 나무도 많이 보이고 그 밑에 보면은 땅을 갈지 않은 상태로 많은 시간이 흐른 걸 알 수 있는데요. 흙이 어떻게 보입니까? 지금 겨울이라서 좀 얼음감이 있지만 눈으로 보이는 것만으로도 땅이 부드럽게 보이지 않습니까?
땅을 갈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산은 이렇게 너무나 푸르고 울창하게 되어져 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땅을 가는 것보다 가만히 놔두면은 저절로 땅이 부드러워지고 좋아지는 게 땅이고 자연이고 섭리입니다. 그런데 땅을 갈아서 일시적으로 부드러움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는 작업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바로 비닐 멀칭이죠. 인위적으로 부드러움을 유지하기 위해서 또 다른 수고를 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지만은 비닐 멀칭의 부작용은 너무나 많습니다. 비닐 멀칭의 장점도 많이 있다고 얘기했지만 그것은 약간의 편리성은 있지만 작물의 건강 상태에 있어서는 거의 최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다음에 하고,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땅을 갈면 고생이 시작되는 순간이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제가 말씀을 더 드릴 텐데 그러면은 그때 확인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텃밭 농사 하시는 분들은 될 수 있으면은 땅을 갈지 않고 텃밭 농사를 짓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